로아야, 너 머리가 왜 그래? 머리가 왜 그래? 로아 머리가 이상해. 로아 머리 왜 그래? 머리가 왜 그래? <laughs> 아, 너 머리 봐봐. 너 머리가 이상해, 로아야. 아, 머리 봐봐, 빨리. <laughs> 이거 뭐야? 로아야. <laughs>
뭐야, 안 돼.
오, 이거 뭐야? 오. <laughs>
엄마 좋아, 좋아지?
엄마도 로아도.
안 좋아, 안 좋아.
안경 꼈네? 로아 이빨이 왜 그래? 이거 뭐야?
아.
<laughs> 이빨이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? 로아 이빨이 왜 이렇게 튀어나왔지?
아, 다.
이빨이 왜 그래? <laughs> 이빨이 왜 그래, 로아야? 로아 이빨 왜 그래? 로아 안경도 꼈네? 안경 만져봐. 아니, 얼굴을 만져봐야지. 로아 얼굴, 로아 얼굴.
와고.
응, 로아 얼굴. 그거 말고. <laughs> 어.
가봐고. 하나만, 하나만.
어, 하나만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누구야? 이거 왜 이렇게 못생겼어? <laughs> 이거 누구야? <laughs> 누구야, 이거?
와.
로아야?
뭐야?
로아 왜 이렇게 생겼어? 로아 콧물 났다. 콧물 닦아. 코 닦아, 빨리. 코. 코. 아, 로아 코 닦아야지. 로아 코. 로아 코 닦아. 로아 코 닦아. 콧물 나잖아, 빨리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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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로아 코 어딨어? 로아 코 어딨지? <laughs>